아, 그리고 들어옵니다.
드디어.
원태인 선수. 눈이 보이나요?
자, 드디어. 네.
이거 못 칠 것 같아요, 저는. 예, 공이 보여야 칠 텐데.
자, 지금 앞머리 숱을 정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일단 웃음을 주기 위해 등장하는 원태인.
아, 길리 슈트를 입었고
네.
이거 공 살짝 맞으면 아프진 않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자, 1회 초 수비는 원태인 엉망진창이었습니다. 자, 타격에서 만회할 수 있을지.
일단 초구는 곤란했습니다.
네.
현재까지는 유희관 선수와 원태인.
<laughs> 골라낸 게 아니라 못 본 거예요.
아, 못 본 건가요?
안 보입니다. 지금 안 보여요.
<laughs> 아, 그 원태인 선수 하면 잘생긴 외모로 팬들 많은데 뭐 지금은 오, 쳤어요.
스트라이크인지 볼인지 잘 안 보여요. 오!
좌익수 파울 지역으로 날아가는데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예. 아, 이제 슬슬 보이기 이제 적응을 합니다.
그러니까요. 역시 인간은 환경에 적응하는 동물이에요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예.
대단히 큰 타구였어요.
<laughs> 계속 이 앞쪽을 조금씩 빼고 있어요.
예, 약간 소지섭 씨 느낌도 나죠, 머리띠가. 네.
<laughs> 드라마에서 미안하다 사랑한다.
<laughs> 예, 예. 네네.
예.
자, 지금 투구는 한효원, 중학교 선수입니다.
스트라이크 선언. 예.
김효원 선수인가요?
그렇죠.
네, 김효원 선수죠.
김효원 선수 바깥쪽 멀리 벗어납니다. 포수 강백호 선수가 지금 보고 있고요.
네, 참 김효원 선수 잘 배웠네요. 네, 아주 예, 한 동작 한 동작 다 정석대로.
오우! <laughs> 강백호 선수 깜짝 놀랐어요. 마스크에 맞았습니다.
예.
아, 이창진 선수로 바뀌었군요.
아, 예, 예.
이창진 선수로 바뀌었네요.
예, 포수 이창진이고요.
예.
자, 원태인 갈수록 타격 커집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포수가 좀 조심해야겠어요.
이게 저희가 좀 라인업이랑은 또 바뀌어서 나왔어요, 선수들이.
네네.
아! 높은 공 타격합니다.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좌익수 뒤쪽으로 이동. 돌아섰어요. 잡을 수 있네요.
아, 잘 잡아내네요.
그렇습니다. 정우영 선수가 타구 처리합니다.
예, 정우영.
진짜 고추장스럽네요.
예, 어떻게 보면 좀 더러워요.
<laughs>
이 느낌이. 예.
이게
아유, 근데 참 저 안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?